안녕하십니까. 오늘의 매물 소식입니다. 하천접한 독립된 위치, 성토 작업 중인 농막 주택 짓기에 최적의 토지 매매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사계절 물이 흐르는 하천을 접한 토지를 만나보겠습니다. 일조권 풍부한 마을 외곽의 활용성 좋은 토지입니다. 농막을 놓아도 좋고 주택을 지어도 손색없는 뛰어난 자리입니다. 토지 매매 이야기 함께 나누어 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엄선된 부동산 정보 가장 먼저 받으실 수 있습니다. 매매 토지는 현재 성토하여 토지 평탄화 작업 중입니다. 계약 후 잔금일 이전 평탄화 작업 완료 조건으로 매매합니다. 제방 정비 사업이 예정되어 제방으로 새로운 도로가 개설 예정입니다. 주변 토지 시세 대비 매우 저렴한 특가 매물 토지입니다. 붉은 선으로 표시된 지적 현황 살펴주시고요. 청도군 금천면 소재 생산관리지역 보전관리지역 답 두 필지 천칠백사십일 평방미터입니다. 오백이십칠 평입니다. 하천을 접한 토지로 현재 성토 작업 중입니다. 삼 미터 도로를 접하고 있으며 이 차선 지방도가 근접해 있습니다. 전체 토지 긴 폭 백이십 미터, 짧은 폭 이십 미터를 보이고 있습니다. 긴 폭 기준 남동향의 토지입니다. 면소재지 십 분 소요, 대구 오십 분 소요, 부산 울산 한 시간 십 분 소요되는 이 차선 도로에서 백오십 미터 지점의 토지입니다. 주변 지역은 혐오시설 없는 전축종 가축 사육 제한 구역입니다. 깨끗한 자연 환경을 가진 토지입니다. 구입하실 분의 편의성을 위해 성토 작업이 진행 중에 있습니다.
하천 정비 사업으로 깨끗한 하천과 도로가 신설될 예정입니다. 성토 작업을 진행하고 있는 해당 토지의 모습입니다. 하천 정비 사업은 상류에서 진행 중이며 일부 하천 부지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마을과 근간이나 독립된 위치로 자유로운 전원 생활이 가능한 토지입니다. 이 차선 도로에서 인접한 접근성 우수한 해당 토지입니다. 토지의 긴면 백 미터가 하천을 접하여 독립적인 생활을 가능하게 합니다. 하천을 따라 도로가 생길 경우 더욱 편리한 토지 환경이 될 것입니다. 물 좋고 공기 좋기로 유명한 청도군 금천면입니다. 편안한 전원생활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최적의 위치인 것 같습니다. 주변 거래시세 대비 매우 저렴한 급매물 토지입니다. 성토 작업에 드는 비용 또한 절감할 수 있는 해당 토지입니다. 성토 작업은 일월 중 마무리될 예정이며 잔금 이전일까지 완료해 드립니다. 가까운 거리에 보건진료소, 마을회관 등 편리한 시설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편하고 독립적인 위치를 찾으시는 분께서는 관심 가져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매우 저렴이 급매물로 나온 토지 이야기 들려드렸습니다. 네이버 검색 청도 한국공인중개사 하시면 더 많은 매물 정보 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엄선된 부동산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